안녕하세요, 혜원입니다. 혜원의 법성게 현대적 응용하기, 오늘은 일곱 번째 구절인데요. 어, 읽어드리면 일중일체 다중일이다. 이 뭐 뜻은 간단하잖아요. 뭐 일중 하나 가운데 일체가 있고 많다, 많은 것 가운데 하나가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래도 여기에 뭐 우리말로 풀이해 보면 이렇지만 이 속에는 또 무궁무진한 많이 뜻이 있죠. 어, 그 전에 이제 새 연휴 때 제가 일출을 보기 위해서 속초 쪽을 갔다 왔는데, 속초 가면 이제 낙산사가 있잖아요. 어, 낙산사에 가보면 다보, 다보전인가요? 어, 미타전인가요? 거기 가보니까 이제 원래 낙산사가 홍련암 화엄 이제 의상대사가 창궐했다 했잖아요. 이제 어, 해가지고 이제 화엄의 사찰 중에 하나인데, 의상대사가 어, 관세음보살을 친견하고 어, 이제 홍련암을 지었다라고 하는데, 낙산사 새로 이제 지난번에 불타고 불타기 직전에 제가 금융단 불자회 회장할 때 많은 분들을 모셔가서 사찰 순례하고 일주일 후에 이제 불이 났는데 안타까운 뭐 사연이죠. 그래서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이번에 그 가봤는데 미타전에 가보니까 그 앞에 이런 구절이 있더라고요. 이제 우리가 지난번에 말한 법성게 사구까지, 예, 뭐 법성원용 무위상 제법 부동본래적 무명무상 절일체 정지소지 비여경, 어, 법이란 성품은 예, 이제 원융에서 무게의 두 개상이 아니다 또 해놓은 거 보니까 좀 감명이 깊은데, 잠시 그 한번 영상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는 낙산사 아까 말한 대로 보타전인데요. 첫 번째 에, 구절이 여기 법성원융 무위상 제법부동 본래적 무명무상 절일체 정지소지 비여경 진성심심 극미묘 불수자성 수연상, 지난번까지 했던 여섯 부, 여섯 구까지 이렇게 칠원구로 이 보타전 앞에 이렇게 문패를 달아놨네요. 잘 보셨나요? 어, 아무튼 이 이제 법성게 이렇게 공부하고 난다면 어떤 절이라도 대웅전에 이런 글자를 화엄종이를 표, 표방하는 그런 사찰을 가면 다 법성게 앞에 이런 칠구들이 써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이제 반갑게 전에보다 또 새롭게 와 닿겠죠, 그렇죠? 또 이제 먼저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는 법성게는 의상대사가 화엄경을 공부하고 화엄경을 깨달은 내용을 게송으로 표현을 했다 그러잖아요. 어, 이런 것도 그럼 화엄경에도 그런 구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뭐 하나 가운데 일체가 있고 많은 것 가운데 하나가 있다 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 화엄경에 어떤 구절이 있는지 제가 찾아봤는데 읽어드린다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여래 광명각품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일중해무량, 이 일중해무량인 무량, 아, 무량중해일이다. 무량중해일이다. 이렇게 하나 가운데 에, 일중 하나 가운데 무량이 해 이해가 되고 또 무량 가운데 일이 이해가 된다라는 그런 뜻으로 이제 어, 나와 있고 여래 각 광명각품이다 있고, 또 하나는 좀 어떤 구절이냐면 뭐 화엄경을 본 분들은 다 아시겠죠. 뭐 노사나 불품에 보면 한국토가 시방에 충만하고 시방국토가 한국토에 들어간다라는 구절도 있고, 또 십지품에 십지품에 저 참 저도 읽어보면서 많이 감명을 받았는데, 거기 보면 일체국토가 한국토에 들어가고 일체국토가 일체국토가 한, 한국토에 들어가고 또 한국토가 어, 일체국토에 들어간다는 그런 문구가 있는데, 이같이 뭐 법성게는 뭐 하늘이 뚝 떨어진 게 아니라 화엄경을 압축한 경전이니까 바로 이런 뜻이다 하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제 그럼 이걸 하나하나 글자를 보면 이제 좀 더 자세히 풀이해 드리면 이런 게 있죠. 이 중이란 뭐 가운데가 뭘까요? 중, 중이라는 말은 가운데는 우리가 이제 딱 가운데잖아요, 그렇죠? 음. 그런데 가운데 있다 보니까 옛날에는 이걸 무엇을 형상화했냐면, 이 어떤 군사 야영을 하면 이렇게 야영을 하잖아요, 그렇죠? 한 가운데 깃발을 꽂아 놓대. 뭐 자기네 진지다고 그런 거면. 그럼 이건 아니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하나의 가운데 일체가 있다. 그럼 이 하나가 뭐냐?
하나가 뭐냐 라고 했을 때, 제가 이제 과거에 천부경을 강의해 놓은 것도 있는데, 이 하나라는 말은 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 이런 뜻으로 보, 보면 되겠죠. 우주는 공하잖아요, 그렇죠? 어, 공하다. 예, 공한데 그 중에서 이제 하늘이 생겼다. 이 하나가 생겼다. 하늘이 생겼다. 천을 이제 하나로 이제 에, 분류하는데, 하나가 있음으로써 뭐가 생겼죠? 바로 세상에 이제 분별이 생긴 거죠. 어, 분별이. 예, 분별이 생긴. 그 다음 이제 천이 있으면 다음에 이제 지가 있고 인이 있고, 이제 지는 이라고 인은 삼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점점 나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가 출발해서 분별을 낳아서 파생, 파생돼서 일체로 가는 거죠. 그죠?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런 식으로 하나가. 그러니까 이 결국 이 일이라는 말은 분별을 낳았기 때문에 에, 무무는 파생돼 나가잖아요. 그렇죠? 음, 그런 뜻으로 이제 보면, 그러니까 일부터 시작해서 일체를 다 아, 끌어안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이제 이 다는 만을 닫다는데 이 일체가 같은 뜻이겠죠. 어, 뭐 글자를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일곱 개 글자를 칠구를 하기 위해서는 이거 다시 또 일체로 표현하면 글자가 한자 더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자로 표시하면 다다. 그러니까 일체가 하나를 또 포함한다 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근데 거꾸로 해야 아니면 이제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런 식으로. 결국은 이제 우리가 이 지난번에 말하는 우리가 불수자성, 수연성 어떤 것도 어, 인연 따라 다 이루어진 거지 자기 자성의 성품을 그 고수하지 않냐고 인연 따라 이루어진다 했잖아요. 그죠? 결국 이런 분별에 의해서 생겼지만, 분별해서 생기지만, 출발을 하지만 다 인연 따라 본래의 자성을 고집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나아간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이제 이걸 이제 어떻게 이제 쉽게 이해를 하냐 하면, 하나는 이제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죠. 한 가정을 봤을 때 저를 중심으로 보면 한 남자가 있고, 어, 그 다음 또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고 또 애를 낳고 이렇게 되면 하나의 이 가정, 가족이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나는 남자의 기준으로 보면 남자를 출발해 가지고 이 가족이란 개념, 가정에 이제 파생돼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러면 이 나라는 기준은 한 가족이 포함되어 있는 거겠죠. 그렇죠? 그럼 또 이 가족은 결국은 나로부터 출발한 거죠. 이 쉽게 말해서 가족의 구성은 개개인이 보면 결국은 나로부터 파생되어 왔으니까 이렇게 결국 귀속 따지, 따지고 보면 나한테는 이제 귀속되는 거죠. 그렇죠? 바로 그런 차원에서 얘기를 해보면, 그러니까 아, 하나의 나로부터 해서 가족이 이루어졌기, 이루어졌기 때문에 나는 결국은 가족을 품에 안아야 되는 거고, 또 가족 전체는 또 하나하나 아, 결과적으로는 이 최고의 그 출발한 그 시점까지 또 돌아갈 수밖에 없는 바로 그런 거죠. 그래서 구성, 구성원 개개인이, 구성원 개개인이, 구성 개개인이 일체라면, 일체라면 결국은 하나로부터 출발할 수밖에 없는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이, 또 가정에서 이제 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뭐 우리가 어떤 부부가 살다가 이제 혼자가 됐다. 혼자가 되었을 때 새로운 식구가 들어온다. 음. 새로운 식구가 이, 들어온다고 했었을 때, 예, 어떤 일이 일어나죠? 음. 대부분 이제 새로운 식구가 일어나면 이제 들어오면 뭐 이제 돌아가 한, 한, 한 사람이 죽었을 때 돌아오는 대부분 이 재산 때문에 많이 이 들어오기도 하고 또 다툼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 이 새로운 식구가 이 재산 형성에 대해서 기여한 바가 없기 때문에, 기여한 바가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논란이 이제 일어나는 거죠. 그렇죠? 음, 하나 제가 설명을 해드린다면, 에, 저는 가끔 그런, 요, 요거 문제를 쉽게 이해를 하려면, 저는 가끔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만약에 자식이 일, 이, 삼이 있다. 그러면 일, 이제 큰아들, 둘째가 잘 거고, 만약 셋째가 안 된다고 했었을 때, 그럼 일은 어떻게 할 건가? 따지고 보면 셋째가 못했기 때문에 이 일이 일 번과 이 번이 잘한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족 구성원 중에 어느 하나도 제 역할을 각각 했기 때문에 아픈 사람 아픈 사람 역할대로 안 아픈 사람은 안 아픈 대로 역, 역할을 했기 때문에 절대로 잘난 사람이 못난 사람을 비방할 필요 없는 거죠. 그렇죠? 우리 막 그런 있잖아요. 옛날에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공부를 할 때 보면 자식들은 많고 부모들은 다 키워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에, 뭐 누나는 시키면서 도예지 가서 방직 공장에서 일하고 그 돈으로 또 보내서 동생들이 공부한다. 그런 뭐 영화 같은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하나의 역할을 다 했기 때문에 다 했기 때문에 가족이 오늘만큼 그렇게 번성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 비슷한 예면 뭐, 뭐 열 가지 열 손가락 중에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고 했잖아요. 그죠? 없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각자 이런 역할이 다 있기 때문에 오늘날에 그런 게 있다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어떤 새로운 사람이 나타났다는 뜻은 제 역할이 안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한테 뭔가 간다라고 보면 당연히 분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이걸 어떻게 되냐? 이분 새로운 사람은 처음에는 모든 것을 포기한다고, 이제부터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가족 공동체에서 이만큼 발전해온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나도 앞으로 이, 이렇게 형성되어 온 거를 뭔가를 기여를 하겠다. 잘 유지를 해야, 해야 되겠다. 가족의 이념에 동화돼야 되겠다. 라고 선포를 하고 점점점 융합에 가야 되겠죠. 그렇죠? 음. 그렇게 하면 점점점 하루아침에 에, 제가 지난번에 에, 그런 얘기도 이 부부 일심동체라고 말하는 한 거에 대해서 이런 설명해 드렸잖아요. <clears throat> 이십 대 삼십 대 부부라 해서 당장 일심동체가 아니라 일심동체가 되도록 노력하고 하고 하고 그렇게 삶을 살다가 어느덧 오십 대 육십 대 되어가서 일심동체가 에, 과연 이루어졌느냐 안 이루어졌느냐. 이루어졌다 그러면 이제 행복한 삶을 사는 거고, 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러면 음, 뭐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하나라는 것이 많은 것을 포함하지만 많은 것도 또 하나가 당연히 포함될 수밖에 없다. 제가 이제 새 백두의 발음이 좀 부정확한가요? 제가 이제 충치를 하나 이를 뽑다 보니까 이제 발음이 좀 부정확한 것 같은데, 바로, 바로 그와 같은 역할입니다. 어느 하나라도 하나를 무시해 보면, 어느 하나라도 그것을 무시하면 전체가 안 되겠죠. 그렇죠?
에, 뭐 어, 예를 들면 이런 경우가 있겠죠. 어, 뭐 어떤 사람이 잘 뭐 잘났다고 하기 위해서 만약 사진을 찍는다고 했을 때, 에, 저도 사진 찍는 거 주, 좋아하는데 한 사람은 웃고 한 사람은 웃고 나머지는 사람들은 다 찡그려진 화난 표정을 짓고 이렇게 찍었다고 했을 때 과연 이 사진이 좋을까? 다 다른 걸 무시하고 한 사람만 했다고 과연 좋을까? 그래서 이 뭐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다수결로 원칙을 해서 어 그게 찬성하지 않는 사람은 배척한다, 뭐 그런 이론이라면, 예, 그러면 안 되겠죠, 그렇죠? 비록 그 거기에 내가 찬성을 안 했다 하더라도 어 이제 결정된 거에 대해서 존중해가지고 이 합의를 돼야 되겠죠, 그렇죠? 합의를 해야 나는 그 하나는 모든 것을 포함될 수 있고 모든 것은 나도 포함시킬 수 있는 그런 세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일중일체 다중이라는 말은 하나가 모든 것을 포함하고 모든 것은 하나, 어떤 하나인가도 어, 버릴 수 없는 그런 세계, 하는 가정이든 사회든 구성원 각각이 다 있어야 가정도 건강하고 사회도 건강하고 또 국민 개개인이 발전해야 국가도 발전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되집니다. 칠 구는 요 정도로 하고요. 어, 다음에는 이제 팔 구는 뭐냐면 중자 대신에 적자로 시작합니다. 에, 일적일체 다적이다, 다적일이다라는 표현인데 이 문장인데 또 어, 다음 주에 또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